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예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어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일치할 수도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종목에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갑작스러운 주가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칠월 십구일 월요일이고 현재 시각 두 시 사십 분 바라보고 있어요. 카카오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 종목 코드번호 공삼오칠이공 되겠습니다. 예, 일단은 네, 어, 국내 증시 동향부터 살펴볼 텐데 개인분들의 순매수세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외국인들은 네, 코스피 코스닥 양매도 그리고 기관들 역시 양매도 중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선을 세게 좀 넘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선물도 팔고 있죠. 하지만 콜옵션 좀 사주고 있고 풋옵션은 삼십일억 원 정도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둘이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그리고 달러 선물 같은 경우도 예, 지금 어느 정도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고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위주로다가 프로그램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으면서 비차익 매수도 마이너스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아요. 예. 어, 이렇게 오늘 국내 증시가 갭을 좀 띄우고 하락한 시작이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면은 예, 미국 증시가 이제 전날, 예, 금요일에, 예, 전거래일이죠. 금요일에 하락을 해서 마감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되겠는데, 어, 그리고 또 이제 하락한 마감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예, 그 주말 동안, 네, 확진자 수가, 예, 어, 늘지는 않았지만, 네, 그렇게 줄어들지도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초부터, 어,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관련해가지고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예, 갭을 좀 하락을 하고, 이렇게 갭을 좀 하락시키고 이제 시작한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프로그램 매도세가 지금 출회가 되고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프로그램 매도세가 출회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카-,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수 하락에 있어서. 예, 하지만 네, 카카오는 프로그램 매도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시총 가장 무거운 삼성전자 한번 살펴볼까요? 삼전 같은 경우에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지수 하락은 삼전 때문이다. 이 삼전 요놈 새끼 때문에 지금 주-, 주수가 하락하고 있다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삼전 위주로다가 좀 많이 출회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지수 좀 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는 프로그램 매도세 유입되고 있고 외국인들이 주가 하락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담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모빌리티 엔터 사업 확장에 있어서 카카오의 목표 주가가 상승했다라는 뉴스가 있어요.
어, 신한금투가 십구 일 오늘이죠. 예, 카카오에 대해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 상장 기대감은 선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예, 상승을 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십일 이평선을 예, 지지를 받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 뭉개고 추세가 지금 하락 반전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와중에 예, 지금 어, 모빌리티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캐시카우가 되는 멜론의 합병으로 예, 공격적인 마케팅과 서비스 확장이 기대가 된다라고 하면서 예, 기존 매수가에서 예, 이십구 퍼센트 상승을 해서 상승 제시를 한 부분이죠. 예, 지금 뭐 카카오 이렇게 대형주가 예, 목표 주가를 이런 식으로 올린다? 와, 이건 상당한 거죠. 예, 삼십 퍼센트 상향을 조정을 했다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예, 굉장히 예, 좀, 예, 이런 대형주를 갖다가 이제 목표 주가 이렇게 많이 올려버린다는 거에 있어서 예, 엄청난 건데, 일단은 이제 실적 시즌이죠. 예, 세컨 쿼터 실적 같은 경우는 유월 삼십일까지의 실적을 예, 사십오 일 이후인 팔월 십오일 전후까지 이제 발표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예, 실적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수가 하락하는 거에 있어서 이거 갭을 띄웠잖아요. 갭을 띄운 거는 일단 어느 정도 메꿔야 되는 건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입니다. 근데 이번에, 어, 지금 전체적으로 글로벌 분위기를 딱 봤을 때 긴축을 하려고 하나요, 지금? 예, 과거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준은 예전부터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예, 본인들의 긴축 기준치까지 가려고 하면 아직까지 멀었다라는 입장을 계속 고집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유동성이 아직 잠기지 않았다. 그러니까 글로벌 유동성 환경 호조와 이제 낮은 국채금리, 그리고 주요 기업들의 긍정적인 실적 발표 등이 코스피 지수를 좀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또 다시 한번 추가 고점 경신을 이끈 동력으로 예, 세컨 쿼터에 예, 좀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약간 좀 삼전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하는 거라고 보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 이런 것 때문에 예, 있어서 약간 주-, 증시가 좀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하락이 있으면 또 상승이 있는 법이기에 여기에서 너무 일희일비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 기술적으로도 이걸 채워줘야 되죠. 예, 메꿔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제 저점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채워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기 매수세가 이제 외국인들의 대기 매수세가 체결이 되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계가 되고 있는 거다라고 예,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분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연결 기준으로 했을 때, 예, 분기, 어, 영업이익이 각각 일조 삼천억 원, 삼천사천억 원, 예, 그리고 이제, 어, 영업이익이, 어, 천칠백삼십칠억 원, 뭐 이런 식으로 컨센서스 비슷하게 이렇게 나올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예, 이대로가 된다고 하면은 전 분기보다는 실적이 워낙 좋은 거기 때문에, 예, 일단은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하지만 오늘 이렇게 하락은, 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회사들의 아이피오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라간 거고, 그리고 이제, 어, 기업 가치 희석이 될 수도 있다. 걔네들이 상장을 하면서 기업의 가치가 희석될 수도 있다 라는 우려스러운 부분 때문에 반영이 되면서 또 주가가 하락하는 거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런 거 저는 솔직히 신경 안 씁니다. 예, 주가가 내려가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네, 기회이기도 하고, 예, 카카오는 인터넷 대장주예요. 또, 예, 계속해서 이제 사업이, 예, 미래 전망이 매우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건강한 조정은, 네, 필요하다, 필요한 시점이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대차잔고 추이도 보자면, 네, 이제 감소하는 부분이에요. 주가가 하락함에 있어서, 예, 지금 사 거래 연속으로 하락을, 예, 사 거래 연속이 아니고 삼 거래 연속으로 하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칠월 십사일 기점으로 해서, 예, 지금, 예, 하락을, 어, 대차 잔고도 이제 감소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도 또 긍정적인 부분으로, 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숏커버링 매수세가, 예, 좀 들어온다고 하면, 네, 추가적으로 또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예, 일일 일비 하실 이유 없다 라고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추세가 어느 정도 무너진 부분은 있어요. 예, 하지만, 예, 이격이 또 벌어지면 또 이제, 예, 이격을 메꾸려고 하는 이런 저점 매수세 유입으로 인해서 또 상승 모멘텀 받고 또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일일 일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또 이제, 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네, 일단 네이버 검색창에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 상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예, 타고 들어오시면, 예, 이천이십일 년 예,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하시면 이제 저희가 그 저희 소장님께서, 예, 무료 추천 종목 매일마다 나가고 있거든요. 예, 실시간으로 댓글로다가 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보시다 보면은 이제 어, 소장님께서 이제 미국 증시 관련해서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이거 공지사항 꼭 읽어보시고, 예, 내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미국 증시 왜 하락했는지에 대해서, 예, 어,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쭉 내려보시다 보면은, 예, 이렇게 오늘, 오늘 이제 추천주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홉 시 땡 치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예, 어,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어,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 무료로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 언제든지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오늘 상승했다고 하면 상승한 것들, 예, 어떤 이유로 상승했는지 올려드리고 있고, 하락했다면 어떤 이유로 하락했는지에 대해서도, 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테마주 검색기 보시면, 예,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리고 있는, 예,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라고 안드로이드 버전도 있고 아이폰 버전, 그리고 윈도우 피씨 버전도 있습니다. 예, 모든 시장을, 예, 모든 시장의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예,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가-, 간편하고 편리합니다. 그래서, 예, 이거 꼭, 예, 참고해 주시면은, 네, 감사할 것 같아서 이렇게 공유해 드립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